Elon Musk. 로봇들은 그냥 춤추고 있는 거예요. 선 같은 건 전혀 없죠. 저건 실제 로봇입니다. 우리가 지금 시작하려는 것은 단순히 테슬라의 미래에서 새로운 장을 여는 일이 아닙니다. 그보다는 완전히 새로운 책한 권을 쓰는 일이죠. 그리고 그 중심에는 옵티머스가 있죠. 옵티머스의 규모는 정말 엄청납니다. 오늘 아마 말하지 말아야 할 이야기도 좀 하게 될것 같아요. 하지만 그런 게 있어야 흥미롭죠. 우리의 주주 총회는 다릅니다. 진짜 흥행작이에요. 봐요, 이건 완전히 미쳤잖아요. 진짜 로봇들이 서 있고 돌아다니고 춤을 추고 있죠. 팔로엘토의 엔지니어링 본사에서도 로봇들이 24시간 사무실을 돌아다니며 아무도 신경 쓰지 않아도 스스로 움직이죠. 그리고 알아서 충전까지 합니다. 아마 인류 역사상 가장 큰 제품이 될 겁니다 휴대폰보다도 그 어떤 제품보다도 클 거예요 쉽게 말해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지구상의 모든 사람이 자기만의 R2D2나 c 3 o 를 가지게 되는 시대가 오는 겁니다 누가 그런 걸 원하지 않겠어요? 하지만 옵티머스는 그들보다도 훨씬 뛰어날 겁니다 R2D2는 삐삐 소리만 내서 무슨 말인지 알기 어렵잖아요 So, c is a bit to translate, but Optimus is going to be like everyone's going to want one. 산업 전반의 제품과 서비스 측면에서 보자면 개인용 로봇 한 대당 산업용 로봇은 아마 3대에서 5대 정도일 겁니다. 결국 전 세계적으로 수십억 대의 옵티머스 로봇이 존재하게 될 수도 있죠. 물론 우리는 안전에 매우 세심히 신경 써야 합니다. 우리가 원하는 건 스타워즈 같은 미래이지, 제임스 캐머런 영화 같은 미래가 아니니까요. I love James Cameron's movies, but You know what I mean. 그래서 우리는 이제 시작하려 합니다. 역사상 어떤 복잡한 대형 제품보다도 빠른 생산 속도를 기록할 겁니다. 프리몬트의 연간 100만 대 생산 라인을 구축하는 것으로 시작하고 그게 1호 라인입니다. 그다음은 연간 1 0만대 규모의 생산 라인을 세울 겁니다. I don't know where we're g 100 million unit production l <laughs> Maybe on Mars, I don't know. 하지만 제 생각에는 연간 생산량이 어쩌면 10억대까지도 도달하게 될 겁니다. 사람들은 종종 빈곤을 없애고 모두에게 훌륭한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자고 이야기하죠. 하지만 그걸 실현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옵티머스 로봇입니다. 휴머노이드 로봇이 있다면 실제로 모든 사람에게 놀라운 수준의 의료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결국 옵티머스는 최고의 인간 외과의사보다도 더 정밀해질 것입니다. 그 정밀도는 인간이 도달할 수 없는 수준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건 굉장히 놀라운 개념입니다. 옵티머스가 빈곤을 없애고 전 세계 모든 사람에게 최고 수준의 의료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다는 거죠. 사람들은 늘 빈곤을 없애자고 말만 해왔지만 옵티머스는 실제로 그걸 해낼 겁니다. 이쯤 되면 정말 상상을 초월한 SF 같은 시나리오들이 떠오르기 시작합니다. 물론 제가 하는 말중 일부는 맥락 없이 짧게 잘려서 돌아다니겠죠. 하지만 상관없습니다. 그래도 저는 이 발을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 범죄를 저질렀다면 감옥에 보내는 대신 무료로 옵티머스 한 대를 주는 겁니다. 그 로봇이 그 사람을 계속 따라다니면서 범죄를 막는 거죠. 그 외에는 자유롭게 살수 있고 단지 범죄 행위만 막는 겁니다. 이제 사람을 감옥에 가둘 필요가 없어지는 거죠. 이런 가능성을 생각하면 믿기 어려울 정도지만 분명 그것이 미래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가장 유토피아적인 SF 미래를 그린 책은 이언 뱅크스의 컬처 시리즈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미래가 어떤 모습일지 궁금하다면 아마 그 세계관과 비슷할 겁니다. 물론 아시모프나 하인라인의 세계관도 어느 정도 닮았지만 주로 뱅크스 쪽에 더 가깝죠. 일론 머스크가 생각하는 AI와 로봇의 미래는 어떤 모습일까라고 묻는다면 저는 뱅크스적인 미래라고 말하겠습니다. 이제 경제적인 측면에서 보면 상황은 훨씬 더 놀라워집니다. AI와 로봇이 충분히 발전하면 전 세계 경제 규모를 10배, 어쩌면 100배까지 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옵티머스는 일종의 무한돈 생성 버그 같은 존재입니다. 어쩌면 미래에는 돈이라는 개념 자체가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혹은 있다 해도 그것은 얼마나 많은 전력을 다룰 수 있는가, 즉 와트 단위로 측정될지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간단합니다. I guess what I'm saying is hang on to your Tesla stock.